생강감을 주는 특징이 있어. 조선 중기로 민간 실험과 결합된 미륵불상을 사업한다.
한번 가볼까?
가보자. 손.
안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생겼는데요. 되게 생각한 것보다 화려하진 않고 투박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마을 사람들이 어, 좀 친숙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보시면 조금 투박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저희들이 만들었던 그 연꽃들을 여기다 전시를 해놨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연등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거는 투명색깔.
아, 그건 뭐죠?
이거는 연꽃이에요. 제가 하나 만들었어요. 어, 연, 연꽃은 진흙에서 나는 꽃인데 진흙에 묻지 않아요.
왜요?
그래서 어, 힘듦을 이겨내는 꽃을 상징합니다.
그럼 그 지금 들고 있는 건 뭐죠?
이건 지화연꽃인데요.
여기까지 잡초 뽑기 완료.
하나, 둘, 셋 하면은 뿅!